네, 천이 호, 천이 호 일 번 창, 예, 실외기 창입니다. 일 번 창. 예, 제거하러 내려갈게요. 백업재가 모질란데 되는 데까지만 붙여볼게요. 예, 넣어볼게요. 자, 일 번 창입니다. 천이 호 제거예요, 제거. 일 번 창 천이 호입니다. 예, 상태는 이래요. 다 터졌고 물 많이 샜겠네요. 자, 제거해볼게요. 제거. 일 번 창 실외기 창 바깥쪽입니다. 예, 천이 호예요. 예, 일 번 창, 예, 천이 호, 예, 웃다빠 제거가 다 됐습니다. 여기도 해놨고요. 예, 조인트, 예, 이 프라이머를 막 떡으로 발라놔가지고 샤시에, 와, 이 굉장히 어렵네요. 예. 샤시에다가 실리콘을 바른 게 아니고 프라이머를 발라놨어요. 아, 이런 사람 하나 있더라고요, 보니까. 예, 지금 분진이 좀 묻어서 그렇습니다. 예, 깨끗한 거예요. 자, 여기까지 했어요. 웃다빠. 예, 안쪽도, 아, 떡칠을 해놔가지고, 예, 막 이 프라이머를, 와, 아, 샤시 쪽에 왜 떡칠을 해놓은 거야, 프라이머로. 다 그렇네, 딴 데도. 예, 딴 데는 좀 덜한 것 같긴 하고. 하여간 뭘 모르니까, 예, 여러분들 진짜 이 코킹쟁이 만나기 어려워요. 예, 그 진짜라고 해도 자료 보기 전에 믿지 마세요. 한두 개 보는 게 아니고 계속 봐보세요. 계속 여러 개를. 그럴싸하게 이 낚시 영상 올린 거 보고 믿지 마시고, 예, 계속 한 열 개 정도를 보세요. 업체에 맡기려면. 예, 계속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. 아무튼, 예, 일 번 창 천이 호, 예, 실외기창 바깥쪽이고요. 예, 제거했고 내려갈게요. 아래 따빠로 사진 찍고 갈게요. 예, 일 번 창 제거하다가 이 실리콘을 좀 구해가지고, 예, 그 바커 천백 번 이게 막 죽 같아가지고 못 쓰겠어요. 그래서 급하게 동양 거를 좀 구해서요. 예, 실리콘 받으러 갔다 왔습니다. 일단은, 예, 동양께 수달 말고 동양, 예, 찢어졌죠. 수달이 옛날 동양 수달이 있고 또 옛날 그대로 실리콘 동양이 또 있어요. 예, 그 옛날 동양, 예, 그 메이커로. 예, 아무튼 지금 수달 거는 너무 빨리 굳어. 이게 알콕시 타입도 아닌데. 예, 아무튼, 예, 일 번 창 마저 제거하러 내려갈게요. 천이 호 일 번 창, 예, 제거가 다 됐습니다. 예, 이바리 같은 건 시공할 때 쳐줄 거고요. 예, 좁아가지고 최대한 일단은 제거했습니다. 내려가면 시야가 또 나와요. 자, 잘 보이시죠? 나갔대 잘 팠고요. 자, 실리콘 바꿔 온다고 늦었어요. 여기 그 바커 거를 쓰려니까 도저히 자신이 없어요. 너무 물 같아요, 바커. 아, 다음에 여름에나 써야 되겠어요, 갖고 있다가. 자, 이 조인트도 잘 파놨고요. 예, 사진 찍고, 어, 이 번 창으로 제거하러 가겠습니다. 시간이 없어요. 예, 실리콘 바꿔와가지고. 어, 사진을 여기서부터.